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측 귀지 제거를 위해서 총 3번에 걸쳐서 저희 병원에 내원했던 7살 꼬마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첫 번째 날이 되겠고요. 오른쪽 귀를 보고 계십니다. Curved pick을 사용해서 귀지를 외이도로부터 분리하는 모습이고요. 먼저 6시 방향을 시도했다가 지금은 12시 방향, 그리고 기구를 석션으로 바꿔서 다시 시도하고 있습니다. 친구는 조금 무서움이 많은 친구였고요. 사실 소아뿐만이 아니라 성인분들도 귀에 처치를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저는 그 마음을 매우 이해하기 때문에 항상 조금이라도 불편할 경우에는 바로 말씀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불편할 경우에는 억지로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석션으로 조심스럽게 제거를 하고 있고요. 이게 나올 듯 계속 안 나오고 있어서 curved pick으로 조금 더 분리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꼬챙이 건법으로 이제 귀지를 찔러서 밖으로 빼내려는 시도를 보시고 계십니다. 찔려지긴 했지만 이게 저의 뜻대로 밖으로 나와주지는 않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오른쪽은 많이 불편해해서 이제 좌측으로 넘어갔고요. 좌측은 alligator forcep으로 제거를 시도하려고 했다가 우리 꼬마 친구가 아파해서 이용액을 처방한 다음에 사용 후 내원하도록 안내했습니다. 7 days later. 7일 지났습니다. 오른쪽 귀가 되겠고요. 다시 한번 기구들을 사용해서 제거를 시도해 볼 텐데요. Curved pick을 사용해서 오른쪽 귀지를 외이도로부터 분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최근에 굉장히 오랜만에 콧물 제거 영상을 올렸는데요. 역시나 조회수가 많이 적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이런 성과나 결과에 연연해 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완전 맞습니다. 감이 좋으신데요. 여러분, 저는 데뷔한 지 지금 100일도 안 된 신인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와 성과에는 사실 그 누구보다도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아티스트 본인이 예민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성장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구독자가 벌써 8만이나 됐지만 10만을 앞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거든요. 이 8만에서 10만의 사이가 정말 길게는 몇 개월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럴 때일수록 긴장을 하고 추위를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요 귀지를 뺄 때처럼 말이죠. 커브드 픽을 사용해서 귀지를 조금씩 부시는 듯 밖으로 당기는 듯 그 어딘가의 경계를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면서 빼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지난번 대비 우리 친구가 두려움을 많이 극복을 하고 잘 임해주고 있어요. 조금씩 커브드 픽을 사용해서 빼내니까 이제 입구까지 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 기다란 귀지가 이렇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짜잔! 내부는 깨끗하게 확인이 되고요. 고막도 큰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측 귀지 제거 완성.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 귀지도 지난번과 비슷한 모습이고요. 똑같이 커브드 픽을 사용해서 먼저 귀지를 분리하는 작업을 합니다. 하지만 이쪽 귀지는 반대측 대비 외이도의 크기 대비 귀지의 크기가 조금 더 큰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귀지의 크기가 클수록 이 귀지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귀지가 반대쪽 외이도를 닿게 하면서 일으키는 통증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난이도는 그만큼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 굉장히 잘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씩 분리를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공간이 확보가 되는 것은 긍정적인 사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3시, 4시 방향을 저희가 분리를 했기 때문에 10시, 11시 방향 쪽, 12시 쪽을 공간을 확보하고자 노력하는 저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아시는 것처럼 우리 친구는 총 3번 방문했다고 했었죠. 안타깝게도 우리 둘째 날에 귀지 제거는 실패합니다. 하지만 결말을 알고 봐도 재밌는 게 바로 제 채널 영상들의 묘미가 아닐까요?
제가 그리고 우리 친구가 이 난관들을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결과에 집착하는 마음으로 가장 대박이 난 첫 번째 동영상을 좀 봤는데요. 혹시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지만 본 영상의 배경음악도 그때 사용했던 배경음악을 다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어떤 텐션이나 이런 부분도 그때랑 비슷하게 하려고 하는데 사실 오늘은 조금 피로감이 있어서 그때보단 오늘이 조금 더 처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들떠있는 것보다는 차분하고 좀 처진 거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이 텐션을 오늘은 조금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귀지를 많이 분리를 했고요. 외이도가 조금 빨갛게 자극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친구가 많이 아팠을 텐데 잘 참아주면서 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분리를 한 뒤에는 석션으로 이렇게 좀 제거를 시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눈치 못 채셨을 것 같아서 그냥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우리 오른쪽 귀지 아까 제거한 거, 네, 화보샷이 없습니다. 귀지 탐험도 없고요. 죄송합니다. 그날 다른 대박 귀지를 제거하게 돼서 거기에 조금 제가 집중을 하느라 이 친구의 오른쪽 귀지를 촬영하는 거를 조금 소홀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좌측 귀지 천천히 제가 curved pick과 석션을 사용해서 제거를 시도하고 있고요. 왜 alligator를 사용하지 않았는지 혹시라도 궁금해 하셨을 당신, 좋은 포인트지만 이라고 하는 순간 제가 alligator를 사용하네요. 네, 당신 매우 똑똑해요. 이렇게 잡지만 이게 사실은 예상대로 좀 으깨지는 경향이 있어서 네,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도를 많이 한 끝에 이용액을 조금 더 쓰고 다시 보자고 합니다. 4 days later. 4일이 지났습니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우리 귀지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저 멀리 보시면 고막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비교적 입구에 있으니 석션으로 한번 분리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실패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curved pick이 있죠. Curved pick을 사용해서 외이도로부터 귀지를 분리 분리 bully time. 아, 근데 bully가 여러분 외국에서 그 괴롭히다에 쓰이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bully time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취소하겠습니다. 제가 잘못된 이런 걸로 이렇게 구설수에 오르고 싶지 않아서 저는 bully를 지지하지 않아요. 귀지 분리는 지지하지만 학교에서 일어나는 bullying은 지지하지 않고 반대합니다. 케이스가 길어지면 어쩔 수 없이 저의 이런 조금 멍멍이 드립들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따로 뭐 대본을 갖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거 컷 편집을 하긴 하지만 사실 모든 걸 기억하진 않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보면서 저도 중계를 하고 있는 거라서요. 아무튼 우리 친구의 귀지가 거의 밖을 나오게 되고 있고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요 귀지 친구가 나와줬고요. 왼쪽 외이도는 조금 자극이 됐지만 그래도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화보샷 보시고요. 귀지 탐험 시간입니다. 오늘의 귀지는 와인 뚜껑? 와인 입구를 막고 있는 코르크 마개처럼 보입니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우리 귀르크 마개, 여러분 지금 이게 모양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질감도 그렇고 네, 잘 감상했습니다. 포토기즘 인증샷을 보내주신 이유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성함과 함께 공개해도 되는가 여쭤봤는데 아마 주변에서 자기인지 절대 모를 거라고 네, 괜찮다고 해주셨는데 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인분의 이유진님이 있으시면 캡처하셔서 이거 너 맞냐 한 번만 확인 부탁드리고, 이유진님도 혹시라도 연락을 받으시면은 그 친구분은 네, 굉장히 세련된 취향을 갖고 있는 친구니까 네, 평생 베프하고 잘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벌써 금요일이 다가오고 있네요. 네, 이번 한 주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운 주말을 위해서 하루만 더 힘내봅시다. 조태괄. 잘 자요.